MBC Everyone.
파티 준비가 한창인 희준이네 집.
아, 됐어. 잠깐만. 이거. 명란젓 가능해? 아, 잘하네. 어떻게. 하나 어떡하지? 하나 밤에. 됐어! 불 꺼야 되나? 불 켜야 되나? 누구세요? 어떻게 여는 거야?
예? 그냥 열면 돼요.
아, 일로 열면 되는 거야? <laughs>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뭐야?
들어오세요. 어떠세요?
뭐야?
상차림.
뭐야?
되게 좋은 거예요. 집에 들어왔는데 이제 밥이 이렇게 있으니까 저희 가족은 이렇게 같이 밥을 먹는 시간이 없거든요. 그래서 빨리 먹으면서 막 얘기도 하고 싶고 그랬어요.
괜찮지? 승호야.
뭐야?
좋지?
세상에. 아니,
아버님, 어때요? 기분 좋으시죠? 이게 집에서 약간 이런 약간 이벤트들이 좀 있어줘야 화목해지잖아요. 아! 화목해지잖아요. 아! 아! 제 엉덩이를 맞을 거랑, 우리 너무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
옷만.
엉덩이 맞아. 아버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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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!
그때는 우리 이제 승환이하고 희준이하고 둘이 있었으니까 아들인 것 같은 느낌 들어가지고 또 엉덩이가 더 토실토실해 보이더라고요. 탁 한 대 때렸죠. 그랬더니 내 엉덩이도 툭 때려지대요. 그때 교감이 참 묘했습니다. 좋았어요. 정말 좋았어요.